저기 저기서 술 갖고 오라니까 저기.
일단은 일단은 깔끔하게 마요네즈 뭐
깔끔하게.
어, 깔끔하게 가.
태욱이 오빠랑
야, 여자들 스타킹 신고 벗어봐.
건더기 이런 거 말고. 뭐래냐?
옛날에 나 군대 갈 때는 형들하고 누나들하고 막 침도 뱉고 머리카락도 풀고 난리도 아니었어.
저쪽에 이거 그래, 뭐 양말 담갔다 빼고 막 재, 재 떨고 막 날 머리 비듬 털고 막 이러고.
어, 아니 아니 마지막 하이라이트가 뭐냐면은 그 건더기를 여자 스타킹 하나 벗겨가지고 거기다 저걸 짜
건더기.
어.
그거를 마셨어.
아, 나 진짜.
철안이 겁먹잖아요.
아, 승희야.
어.
다 똑같아, 술이야 그냥.
야, 그냥 김정주가 저렇게 얘기해도 김무등이 전혀 다르게 탈걸 막.
또 동영상 찍고 있어.
아, 김무등이 잘 타야 돼.
어, 누나 도와줄까?
어. 어,
오빠 여기 노래 틀어야 돼?
야, 또, 야, 또 동영상이다.
왜?
아니 최대한 내가 조금만 해주고 있어 지금.
뭐 하는데?
어제 김정주랑 둘이 서가지고 뭐 했는지 알아? 그거 있잖아. 너 옛날에 에스비에스에서 서세원이 진행하던 프로그램 알아?
뭐야?
그거 있잖아.
이런 이상한 건 넣지 말자.
B B B U.
그냥
야들아! 막 이런 거 몰라?
찍고 있는데 계속.
테레비는 테레비는 잘 받았다! 막 이런 거 있잖아. 이런 거 몰라?
아, 고향에서 온 편지.
그래 그래 그래. 그거 그거 어제 김정주 둘이 찍었어.
예. 야들아.
술 아니고.
좀 전, 전화 좀 하고 좀 살아.
야들아가 뭐야? 너무 구수하다.
막 이런 거 이런 거 이런 거 이런 거 이런 거.
강아지 막 죽고 옆에서 펄펄 막.
판교 뭐야?
좋아 좋아.
근데 나 무서워, 오빠.
어제 김정주랑 그러고 놀아.
빨개.
어, 형, 형.
좀 많아.
야, 오늘 또
노래 노래. 어, I love you.
와.
진짜 형 믿지? 어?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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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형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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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형.
형 못 믿어?
어, 어떡해. 소란 불쌍해.
어. 너 왜 거기?
어, 얘가 왜 이렇게 진짜 가늘다. <laughs> 왜 이렇게 가?
왜 더듬어요, 소란이?
어, 어 그래도 그래도 좀 팔에 근육은 있네.
어, 요즘 김무등이 형 운동 열심히 하거든.
힘 빼, 힘 빼, 힘 빼.
안 돼, 이거 안 돼.
어.
응, 좋아.
아니, 맥주가
어, 근육 좀 있네 그래도. 음.
뭐.